안녕하세요. 칠, 팔월에 오시는 분들이 이제 집을 구하는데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이 많아서 어떻게든 집을 좀 잘 구했으면 하는 마음에 어, 전반적인 과정들 어떻게 하면 이 townhome을 구할 수 있는지, 어떤 문제가 있고 집주인과 어떻게 interaction을 해야 하는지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townhome이나 하우스는 개인이 소유하고 있는 경우가 많고 개인이 소유하고 있지만 부동산에 관리를 위탁해 놓고 있어요. 집주인이 부동산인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최근 들어서 집주인이 부동산인 경우가 많이 늘고 있는데, 이 중국인 부동산 업자들 이름이 중국 사람인 경우엔 부동산 업자가 집주인인 경우가 많았어요. 그만큼 지금 현재 저희 지역에 중국 업자들이 상당히 많이 들어오고 있어요. 최근 이, 삼 년 새 인도 사람이었다가 <laughs> 이제는 중국 사람들이 훨씬 더 많아지고 있는 것 같아서 그건 이렇게 좋은 소식은 아니에요. 우리 visiting 입장에서는 그만큼 가격을 많이 올린다는 얘기니까. 이 우리 visiting이 월세를 얻기에 불리한 입장이에요. 왜냐하면 credit history가 없기 때문이에요. Credit history라는 거는 채무를 성실하게 계속 갚아왔는가에 대한 스코어를 매기는데, 이 credit score는 social number를 중심으로 스코어가 매겨지게 돼 있어요. 그 credit history가 점수화 되는 건데요. Credit history를 한국에서 history를 얻을 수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불리할 수밖에 없는 입장이에요. 왜냐하면 credit history가 좋은 현지인과 우리 visiting하고 같이 어플리케이션을 넣었을 때 누구 거를 더 좋게 보겠어요. 예, 당연히 credit history가 좋은 현지인에게 월세를 주고 싶겠죠. 왜냐하면 저 아시아, 뭐 요즘 코리아의 위상이 <laughs> 올라가긴 했지만 잘 알지도 못하는 나라에서 누가 오겠다고 하는데 그 사람을 믿어달라고 하면 주인이 믿고 싶지가 않죠. Visiting 분들이 하우스, 타운하우스를 구하는데 일단 거기서부터 이제 좀 장벽이 있고 부족한 점이 있는 거예요. 집주인 입장에서 볼 땐 이, 이 사람은 의심스러운 거죠, 일단. 왜냐하면 믿을 수 있는 치화된 history를 내가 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다면 어떻게 되냐면 자기가 직접 눈으로 볼 수 있고 만날 수 있는 어떤 사람이 이 사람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면 그건 조금 믿을 수 있겠다. 그래서 처음에 시작할 때 집주인이 visiting에 대한 경험이 전혀 없는 사람을 뚫을 때는 어려움이 있어요. 그래서 설득을 많이 해야 되고, 그리고 visiting이 가진 장점을 알려줘야 돼요. 어필을 해야 되죠. 근데 visiting이 가진 장점이 뭐냐면 한번 한국 사람이 들어오면 그 다음에 계속 줄줄이 매년 집주인은 월세를 다시 내놓지 않아도 되는 거예요. 그 부분이 사실 되게 매력적이긴 하거든요. 그 매력을 한번 느, 느끼고 나서는 어떻게든 찾으려고 하죠, 한국 사람. 근데 그걸 느끼기 전에는 되게 의심스러울 수밖에 없는 거를 이해를 하셔야 돼요. 좋은 집이 나왔다, 여기에 들어가고 싶다. 그래서 오삼공 메토벤 그루브 드라이브인데요. 이틀 됐고, 만약 이 집 주인이 이 사람이잖아요, 이 사람. 그래서 이 집이 되게 좋아요. 예, 그래서 여기 내용을 읽어보면 언제 move-in이 가능하다 이렇게 이런 정보가 있으니까 이걸 잘 보시고 자기 시간에 맞춰서 하시는데, 집주인 입장에선 이 날짜를 맞춰주는 사람을 선택하고 싶겠죠. 왜냐하면 하루라도 손해를 보기 싫으니까. 일 년 동안 사실 거니까 지금 그 기간도 되게 중요하긴 한데 입국과 출국 날짜에 맞춰서 이 날짜를 잘 보시고 맞는 집을 잘 선택을 하셔야 되고요. 근데 이 집은 며칠 전에 제가 컨택을 했는데 이렇게 나오면 조금 좋은 거예요, 우리한테는. 왜냐면 Zillow에서는 바로 apply 할 수 있게 해놨을 경우도 있는데요. 이렇게 바로 어플리케이션을 넣게 되면 Zillow에서 이제 제공하는 어플리케이션 양식을 go through, 이제 application process를 이제 쓴다는 거예요, 집주인이. 만약 그렇게 했을 때 집주인은 우리에게 문제가 뭐냐면 Zillow의 어플리케이션은 social number를 이제 없이 진행을 할 수는 있긴 한데 어플리케이션을 완료할 수 없었어요. 왜냐하면 중간에 넣어야 될 정보들이 그러니까 이전 주, 현재 주소령을 넣어야 되는데 아직 Zillow에서는 이전 주소와 현재 주소의 그 한국 주소나 외국 인터내셔널 주소를 못 넣게 돼 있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아무거나 입력을 하고 이제 통과가 안 되는 거예요. 진행을 끝까지 할 수가 없었어요. 예전에는 social number도 빈칸으로 둘 수 없었는데 이제 social number는 빈칸으로 두게 좀 업데이트가 된 것 같아요. 좋은 마음에 드는 집을 찾으셨는데 어플리케이션을 쓰는 apply라면 이 집주인한테 따로 연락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ask question으로 연락을 하던가 ask question에서 어, 내가 어, 어떠어떠해서 어, 듀크나 채플힐에 visiting scholar로 가는데 내가 일 년 동안 머물고 싶은데 내가 지금 한국에 있다. 내가 너희 집 정말 살고 싶은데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 이렇게 편지를 ask를 쓰시고 이메일이 중요하겠죠. 그래서 이메일 정확하게 valid하게 넣으시고 그리고 이름 넣고 ask question, send question을 해보세요. 그렇게 설명을 했을 때 답장이 이메일로 올 거예요. 내가 Zillow application을 go through 하지 못하는데 paper application 양식이라도 보내줄 수 있으면 내가 너가 필요로 한 서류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proof 어, 인컴, 소득에 대한 증명이나 스폰서한테 지원을 받으시면 뭐 스폰서 관련된 서류, 학교에서 초청장, 한, 한국에서 뭐 정부 지원을 받으시면 한국의 정부 지원을 얼만큼 해준다라는 그런 서류 이제 해주잖아요. 그런 것들, 잔고증명, 잔고증명은 영문으로 보통 요 월세에 어 삼 배수에서 오 배수 정도, 그러니까 여기 지금 만불에서 삼 배수니까 육천 불에서 만불 정도 잔고증명 돼 있는 거. 하루만 돈을 넣었다가 빼시면 하루 동안만 이제 홀드되고 한국에서는 영문 잔고증명을 끊어준다고 하더라고요. 뭐 본인들 여권 사본이랑 해서 어 어른들 두 분 어, 여권 사본 남녀, 예, 부모들 거는 다 내야 되고 십팔 세 이상 그 성인은 다 이제 신분증을 어플리케이션을 따로따로 써야 돼요. 그래서 미국은 한국이랑 좀 다른 게 어플리케이션 가족당 한 명만 쓰는 게 아니라 성인은 다 써야 돼요. 예, 여기는 가족 관계가 복잡하잖아요. 그래서 막 바뀌고 하니까 그래서 항상 미국은 이제 성인인 사람들은 다 어플리케이션을 따로따로 다 써요. 네. 자녀들 관련돼서는 안 보내도 돼요. 어, 자녀들 정보는 안 보내도 돼요. 요구하면 그건 좀 약간 불법이에요. 예. 어린아이들 정보는 집주인이 요구할 수는 없지만 뭐 몇 명이다 뭐 이런 것까지는 얘기할 수 있어요. 그리고 아, 펫이 없다는 거, 펫도 되게 중요해요. 집주인 요즘 다 no pet을 원하니까. 또 담배도 안 핀다고 하셔야 돼요. 이메일로 주고받다 보면 믿을 만한 사람이 이제 옆에서 얘기해 주는 게 좋으니까 저나 누구든 정착 서비스 하는 사람이든 가서 집을 좀 봐도 되냐, 내가 지금 한국에 있지만. 그래서 비디오 촬영을 좀 해서 가져오게끔 하면 제가 가서 이제 잘 얘기해 드릴 수 있어요. 그렇게 해서 뭐 이런 과정이 있고, 또 계속해서 후배들이 계속 오시잖아요, 직장에서도. 그래서 매년 계속 연속해서 오고, 또 이사도 왔다 갔다 하지 않고 한번 이제 무빙이 들어오면 그 무빙이 계속해서, 예, 이어지기 때문에 집이, 집을 망가뜨리지 않고 계속 몇 년이고 세입자가 너 걱정 없이 계속 들어올 수 있다는 장점을 이제 얘기해주고, 저 같은 사람이 가서 이제 아, 이렇게 이렇게 한다라고 얘기를 하면 확실히 조금 믿음직하죠. 예. 직접 바로 이렇게 뜨자마자 바로 자기의 어필을 하셔야 돼요. 집주인한테 또는 부동산 업자한테. 왜냐하면 우리가 꿀리니까 약간 크레딧 히스토리를 제공받을 수 없다는 거, 그게 꿀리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 나름대로 장점, 이제 계속 visiting들이 계속 뒤에 따라온다. 일 년 렌탈이 아니라 뭐 육 년 렌탈이 될 수도 있다. 뭐 이런 장점을 어필해서 writing letter를 하시고, 저나 정착 서비스 provider가 한번 가서 볼 수 있게 해주라 그러면 가서 보고 이제 홍보를 막 해주고, 그러다 보면 이제 믿음이 가겠죠. 그러면 이제 한번 뚫은 집은 그 다음부터 계속 한국 사람 받으려고 해요. 왜냐면 한국 사람들이 집을 깨끗하게 쓰고 자기네들이 다 알아서 세입자를 찾아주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한번 겪은 사람들은 계속 연락이 오기 때문에, 저도 지금까지 여기 있으면서 집주인하고 많은 친분을 맺었어요. 음, 근데 이 사람은 제가 알기로는 크레딧 히스토리가 너무 필요하대요. 예. 근데 이 사람도 설득을 조금 더 하면 될 것 같긴 한데, 그래서 요 집도 지금 많은 분들이 아마 노리고 있을 텐데, 예, 잘 됐으면 좋겠는데요. 예. 그래서 지금 칠월 초쯤이 이제 나오기 시작하고 있어요. 이제 두 달 후. 왜냐하면 세입자가 어, six days notice를 하기 때문에 이제 두 달 후에 이제 집을 이제 할 사람들이 나오고 있는 거죠. 적극적으로 조금 어필을 하셔야 집을 얻을 수 있고, 영어로 좀 쓰시고, 그리고 이제 현지인까지 동원해서 이렇게 원하시는 집을 적극적으로 추진하시면 아무래도 그 집에 들어갈 가능성이 이제 높아진다. 예, 그리고 우리 visiting scholar들의 뭐 좋은 점 계속해서 세입자들을 우리가 찾아줄 수 있다. 예, 계속해서 오고 또 moving도 들락거리지 않고 한번 moving이 들어오면 그것도 계속 판매해서 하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된다라는 점을 어필하시면 약간 신뢰관계가 형성되면서 이제 application을 paper로 할 수 있게 해줄 거예요. 지금 Zillow만 지금 약간 그런데 다른 어, 웹사이트들은 또 application을 또 go through 되게 international application이 가능한 사이트들이 상당히 많아요. 어플리케이션을 그냥 쓰고 application fee를 납부하면 일단은 집주인이 어플리케이션을 받아볼 수 있어요. 예. 아파트는 어플리케이션을 넣으면 다른 사람이 어플리케이션을 넣을 수 없는데 하우스나 townhome은 집주인이 여러 개의 어플리케이션을 받아놓고 그 중에 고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먼저 한다고 끝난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내가 좀 어필을 더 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내가 너의 입주 날짜를 딱 맞춰주겠다. 아니면 월세를 내가 좀 더 주겠다. <laughs> 이런 파워풀하죠. 이런 경우가 있어요. Credit history가 없으면 일 년치를 한꺼번에 upfront로 내라고 요구하는 경우도 있어요. 특히 이제 townhome이 아닌 이제 단독 하우스. 단독 하우스의 경우에는 부동산이 관리하고 단독 하우스의 경우에는 내가 credit history가 없고 너가 여기 정말 여기 사고 싶으면 일 년치를 한꺼번에 내라, 이렇게 얘기하기도 해요. 참고로 하시고 여러분들 모두 이번에 집 찾는데 예, 모두 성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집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이번 여름이 이제 시즌이거든요, 또. 그러니까 어, 칠, 팔월 이렇게 이사가 많은 이사 시즌이라서 지금 집들이 이제 막 나오고 있어요. 많이 나오고 있으니까 계속 보시면서 마음에 든다 하면 어, 직접 이제 문의를 하시고 어떻게든 이메일 주소를 알아서 이제 이메일로 직접 주고 받으시는 게 신뢰를 쌓는 제일 좋은 길이고요. 현지에 누군가 나를 대리할 사람을 보내서 이제 투어를 하겠다. 그래서 그것도 되게 빨리 잡아야 돼. 왜냐면 다른 사람들 또 집주인을 만나서 좋은 인상을 줘야 되니까 이제 어필을 잘 해줄 수 있는 사람으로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감사합니다.
Your beautiful life, Korean life.